남자 Grand Prix전 선수 한 분씩 또 호명해 드릴 텐데요. Muscle 종목 1위 하신 참가번호 7번 이철우 선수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혹시 준비되셨나요? 네, 참가번호 7번 이철우 선수 입장하고 있습니다. Muscle 종목 1위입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 영광의 순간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남자 피트니스 모델 종목 1위 참가번호
네, 18번 정대진 선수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참가번호 18번 정대진 선수 피트니스 모델 부문 종목 1위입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네, 75번 이건승 선수 먼저 무대에 올라왔네요. 방금 physique 종목 1위를 차지한 이건승 선수입니다. 75번이고요. 네, 정대진 선수
네, 정대진 선수 무대 위로 올라와 주셨습니다.
네, 무대 위로. 네, 피트니스 모델 종목 1위 정대진 선수입니다.
네, 세 분 선수분 무대 중앙으로 line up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Grand Prix전입니다. 여러분 이 순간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네, 정말 뜨거운 무대를 예상이 됩니다.
즐겨주시면 정말 네.
네, 세 분 선수 turn to the right. 네, 세 분 선수 turn to the right. 네, turn right.
네, 여러분 Grand Prix전이라는 점 다시 한번 상기시켜드립니다. 각 체급 1위뿐 아니라 종목 1위 하신 분들만 또 모아서 네,
네, 그렇죠. 왕중왕전이라고 하죠.
네, 맞습니다.
네.
왕중왕전 진행하고 있습니다.
날아다니는 분들끼리 지금 만나서 날기를 지금 경쟁하고 계신 거예요. 네, 활활 날아다니고 계시는데, 네, 다시 정면으로 turn right.
네.
My weakness comes and goes. My weakness comes and goes. I'm reaching out for the easy high. Please
네, 그랑프리전의 경우에는 3위, 1위, 3위와 2위에는 50만 원의 상금이 전달되고요. 1위의 경우에는 250만 원의 상금과 무엇보다도 또 선수들이 가장 또 대망의 선망하는 아놀드 페스티벌, LA에서 열리는 아놀드 스포츠 페스티벌 한국 대표 참가 티켓을 획득하게 됩니다.
아, 네.
Grand Prix 1위, 남자 Grand Prix 1위 누가 되실지.
네.
네.
한국 대표로 미국에 가는 거죠?
네, 맞습니다.
아, 네. 정말 영광의 정말 순간이 아닐 수 없네요.
네. 네, 이 티켓을 누가 받아가실지 정말 네, 기대가 되는데요.
네. 네. 지금 끊기가 지금 되게 애매한 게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사진을 찍고 계셔서 이런 광경 어서 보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선수분들에게도 정말 소중한 시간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제가 아, 네네. 그래서 제가 지금 되게 힘드실 것 같은데 끊으려고 하는데 지금 너무 뜨거워요. 저 관객석이. <laughs> 네, 우리 선수분들 무대 뒤쪽으로 네, 가서 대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랑프리전, 남자 그랑프리전 1위와 나머지 순위 모두 집계돼서 지금 저희 손안에 들어와 있는데요.
정대진이요?
직접 발표하시겠어요? 네.
네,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분이 1위고요. 나머지 두 분은 공동 2위입니다.
네, 정말 피가 마르는 순간이 아닐 수 없습니다.
네.
네.
이하린 선수께서 1위를 발표하시면 나머지 두 분 공동 2위 자동으로 확정입니다.
남자 2018 코리아 클래식 남자 Grand Prix 네, 시상은 해피런의 강영구 지부장님께서 해주도록 하시겠습니다. 네, 우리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해피런 주식회사의 강영구 지부장님이시고요. 네, 바로 1위 발표해 주시죠.
네, 1위 18번 정대진 선수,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네.
네, 순간 선수가 굉장히 울컥한 게 느껴졌어요.
네네, 선수, 네, 선수분이,
이쪽에서 보면 눈이 보이거든요. 근데 울컥하면서 눈물이 살짝 고이는 게 느껴졌습니다.
네. 네, 우리 강영구 지부장님께서 지금 시상을 해주시고 기념 촬영을 함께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네, 상금 250만 원은 물론이고 선수들의 선망의 대상인 아놀드 페스티벌
네, 우리 지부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네, 한국 대표로 진출하게 됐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뒤에 계신 두 분 선수님께도 네, 열애와 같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Grand Prix전 공동 2위입니다.
네, 너무 멋지셨습니다. 네,
네, 선수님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너무 멋지셨어요. 일단은 어디서 보기 어려운 광경을 저에게 선물을 해주신 거죠.
네, 네, 제가 정말.
네.